드라마 무인도의 디바 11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보걸이네 가족과 기호 아빠는 검사를 만나러 갔지만 검사는 기호네 가족들이 왜 이름을 바꾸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기호의 아빠가 의도적으로 스토킹했다는 사실까지 이미 눈치채고 있었고, 그렇게 검사가 제대로 기호 아버지의 의도를 파악하는 모습들이 나왔죠. 그래서 결국 기호네 가족들은 징역을 피하게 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자신만 빼고 이렇게 행복한 모습들을 볼 수 없었던 기호 아빠는 우리 가족을 뺏어간 사람이 현재 보걸이네 아빠라고 생각을 해. 그렇게 옆에서 지나가는 길에 목에 칼을 찌르는 모습이 나오며 끝이 나게 되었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기호 친구 봉환이가 말벌 사건의 진범이 기호 아빠라는 사실까지 밝히게 되었는데 기호 아빠는 구속조차 안 되었으며 그렇게 마지막까지 피해자 가족들에게 칼을 찌른다는 게 너무 아쉬운 설정인 것 같네요. 하지만 저는 마지막까지 이런 설정을 넣은 이유가 긴장감을 주려 하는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보걸의 아버지 강상두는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119가 바로 도착을 하였고 찔린 부위 또한 목이지만 깊숙하게 찔리진 않아서 응급실에서 긴급수술을 통해 목숨을 간신히 구하게 되는 모습이 나올 것 같고, 아빠가 죽었다면 보걸이가 모카의 무대를 보며 좋아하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죽은 사람은 보걸이네 아빠가 아닌 기호의 아빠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기호의 아빠는 아마 자신의 자리를 뺏은 보걸이의 아빠를 찌른 후 집에 가서 혼자 목숨을 끊는 상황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그렇게 다행히 목숨을 구한 보걸 아빠와 혼자서 죽음을 맞이한 기호 아빠가 나오며 결국 무사히 전부 살 수 있는 해피엔딩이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힘들게 싸워왔는데 보걸이네 가족들이 죽는다면 해피엔딩이 될 수 없고 꼭 다 같이 웃으며 모카의 성공적인 무대를 같이 감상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